예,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노트북도 꽤 오래된 노트북이에요. 좋게 십 년은 됐을 겁니다. 이것도 제조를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제조일은 나와 있지 않네요. 제조일은 나와 있지 않은데, 예, 좋게 십 년은 된 겁니다. 사양을 한번 볼까요? 인텔 이 세대 시절의 노트북 같은데 아이 파이브 이사일공, 아이 파이브 이사일공이면 이 세대 씨피유죠. 인텔의 이 세대고 메모리는 디디알 쓰리 사 기가예요. 이 노트북도 저 당시에는 당연히 SSD가 없던 시절이니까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겠죠. 예, 웨스턴 디지털의 오백 기가짜리, 웨스턴 디지털 오백 기가짜리 하드가 들어가 있고, 씨피유 정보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 이사일공, 그리고 메모리 사 기가. 예, 이 노트북도 손님께 제가 이제 SSD를 써보시면 어떻겠냐, 어, 권장을 드렸는데, 그냥 조금 느려도 되니까 그냥 하드디스크 있는 하드디스크로 그대로 쓰시겠다 그래서 원래 쓰시던 하드디스크에다가 이제 윈도우만 세븐에서 텐으로 다시 깔아드린 겁니다. 이 노트북처럼 아이 파이브의 이 세대 이상만 돼도, 어, 하드디스크로도 사용할 만해요. 최근에 이제 SSD 속도에 적응이 돼서 이 하드디스크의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보시는 대로 인터넷 속도 이 정도 나오고요. 유튜브 한번 열어볼까요? 예, 이 정도 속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튜브에서 아무 영상이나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예, 반응 속도 괜찮죠?
모래사막이 끝없이 펼쳐집니다. 몽골 남부 황사 발원지입니다. 이곳과 맞닿은
SSD를 사용하게 되면 뭐 속도나 이런 반응 속도는 훨씬 빠르긴 하겠지만, 하드디스크만 사용해도 지금 뭐 아주 별 큰 어려움 없이 빨리빨리 열리고 있어요. 지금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의 이 세대고, 그리고 메모리도 사 기가밖에 안 되는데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속도가 나오고 있죠. 제가 작업을 했지만 작업을 다 하고 나서 이렇게 테스트하면서도 제 자신도 깜짝 놀랐어요.
아시아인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골 아시아인
어, 이렇게 속도가 잘 나오나? 꼭 SSD를 설치한 것 같은 그런 반응 속도예요. 근데 분명히 SSD가 아니고 하드디스크거든요. 디스크 드라이브 보시면, 예, 웨스턴 디지털 오백 기가짜리. 분명히 제가 열어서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속도만 나오면 이렇게, 뭐 이렇게 구형 컴퓨터에다가 속도를 빨라지게 한다고 굳이 SSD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상하게 빠르네. 왜 이렇게 빠르지 이거? 노트북을 맡기고 가신 손님한테, 아, 전에는 그나마 세븐이어서 어느 정도 쓰실 수 있었는데 윈도우 텐으로 쓰시게 되면 좀 많이 답답하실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게 부끄러울 정도로, 예, 속도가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속도는 뭐 저도 SSD 안 쓸 것 같아요. 분명히 비슷한 사양의 다른 노트북이나 다른 데스크탑에 비해서 지금 이 노트북이 속도가 월등히 잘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확실합니다. 그러면 부팅을 시켜서 바탕화면이 떠서 인터넷 첫 창이 열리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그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는 넣고요.
바탕화면 뜬 데까지 오십 초, 사십칠 초 정도 걸렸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크롬을 더블 클릭했는데 인터넷 창이 이제, 예, 이제야 떴네요. 인터넷 첫 창을 띄우기까지 일 분 이십오 초, 일 분 삼십 초까지는 안 걸렸고요. 일 분 이십오 초 정도 걸렸네요. 십 년 된 노트북에서 그것도 SSD도 아닌 하드디스크인 상태에서 이 정도 속도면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속도입니다. 뭐 속도 향상을 위해서 SSD 쓸 필요도 없습니다. 이 속도가 나온다면. 그런데 아무래도 하드디스크다 보니까 이제 사용하다 보면 약간 속도 저하가 나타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예상했던 속도보다는 엄청 빠른 속도로 이제 컴퓨터가 예, 부팅되고 인터넷도 되고 뭐 유튜브도 다 실행이 잘 되고 있죠. 엘지전자에서 나온 노트북 모델명이 A 오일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노트북은 아주 완성도가 높은 웰메이드 노트북인 게 지금 확실한 것 같네요. 예, 이번에는 연식이 십 년 이상 된 노트북에서 SSD도 아니고 하드디스크를 설치한 상태에서, 어, 속도가 이렇게 잘 나오는 이 노트북을 보여드리게 됐네요.